어서 오세요.
책 좀 보려고요.
천천히 둘러보세요. 여긴 시간이라는 걸 잊어도 되는 공간이니까. 음, 어, 원하는 장르가 대충 뭔지 감이 오네요.
제가 무슨 책 고를지 아세요?
이 서점에 들어오는 발걸음만 봐도 사람이 어떤 책을 찾는지 대략적으로 나오거든요. 어디 보자. 혹시 이런 거 좋아하십니까? 조금 오래된 책이긴 한데 꽤 괜찮은 소설이거든요.
보시기엔 제가 이런 책 읽을 것 같아요?
책을 보는 눈보다 사람 보는 눈이 더 정확한 편이죠. 이 책은 읽는 내내 주인공이 비밀을 숨기죠. 아무도 눈치 못 채게 조용히.
전 숨길 게 없는데요?
그건 거짓말일 가능성이 높죠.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도 됩니까? 생각보다 손이 차네요.
여기 좀 덥지 않아요?
그건 제가 가까이 와서 그렇겠죠. 혹시 책 말고 다른 건 안 찾으세요?
예를 들면요.
뭐, 글자 대신 감정을 빌려드릴 수도 있고, 아니면 뭐가 있을까요? 나를 빌려준다 그러면 좀 이상하려나?
어때요? 이렇게 끝없이 다가오는 남자?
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무슨 소리 하다뇨? 딱히 별 소리 안 했는데. 그냥 상품을 소개한 것 정도입니다. 이상한가요?
이상하죠?
이건 당신이 갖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책 얘기 맞죠?
절반 정도만? 책 말고 다른 거 빌릴 생각 없냐고 물었어요. 아까부터.
그러니까 어떤 거요?
오늘 꼭 돌려줄 필요 없는 것들? 조금 심장이 빠르네요.
이거 당신 때문이잖아요.
이 정도면 빌려준 거 안 돌려줄 거죠?
그럼 대신 뭘 가져가는데요?
지금 눈에 보이는 거? 아까 물었죠. 대신 뭘 가져가냐고.
네.
당신 반응 전부.
정혁 씨.
네. 계속 부르세요. 아직 안 끝났습니다. 그냥 돌아갈래요?
지금 나가면 후회할 것 같아요.
그럼 책임질 거죠?
당신은 먼저 시작했잖아요.
그럼 이젠 못 멈춤입니다.